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하 8장입니다. 읽어보고 얘기해 볼게요. 그 후에 다윗이 블렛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렛 사람들의 메덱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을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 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만 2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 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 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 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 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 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렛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 에셀에게서 노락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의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예, 다윗이 어디 가든지 이겼다 돼 있는데 지금 다윗이 정복한 모압이라든지 또 하닷 에셀 이곳은요. 사실 여호수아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해서 했던 가나안 지방의 땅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첫 설만 된 땅들이었죠. 사실 모압과 암몬도 마찬가지 땅이에요. 왜냐면 모압과 암몬이 가나안 땅 동쪽에 있었는데 원래 거기까지 르우벤 지파 땅이었거든요. 근데 르우벤 지파가 모압과 암몬에 멸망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그 땅은 모압의 땅이 되었던 거죠. 지금 다윗은 거기를 다시 되찾은 것이었어요.
아브라함에게 준 땅을 이렇게 그려보면요, 진짜 넓어요. 아주 아주 넓어요. 근데 그 땅의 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 안 했어요. 근데 그 차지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너희 발로 밟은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근데 밟질 않았어요. 그냥 그 당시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로는 자신들이 차지한 땅만으로 충분했었거든요. 그럼 다윗이 다시 그 땅을 차지합니다. 차지하고 에돔을 치고, 그리고 이렇게 써있죠. 정의와 공의를 행하니라. 다윗이 왕으로 어떻게 다스렸나 했을 때 이거 한 구절 나와요. 다윗은요, 자기가 있는 곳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하려고 그랬어요. 공의는 뭐냐면은 공적인 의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베풀어지는 의죠. 가령 빵을 하나 훔쳤어요. 부자가 빵을 훔쳤으나 가난한 사람이 빵을 훔쳤으나 그 형벌은 동일해야겠죠. 그게 공의예요. 그럼 정의는 뭐냐면은 이런 거죠. 빵을 하나 훔쳤는데 그 빵을 훔친 사람이 탐욕으로 훔쳤는가, 그러니까 심심해서 훔쳤는가, 아니면은 정말 배가 고파가지고 훔쳤는가 했을 때 법의 판결이 정말 배고픈 사람에게는 좀 가볍게 나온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는 있었거든요. 너무 아이가 너무 울고 있어가지고 그 아이를 보다 못해 분유를 하나 훔쳤는데 그것 가지고 몇 년 때리는 것이 아니라 왕이 보니까 이것은 참 불쌍하다 그래가지고 경감해주겠다. 땅땅땅. 이게 정의예요. 그러니까 정의는 주관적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공의는 객관적인 거죠. 다윗은 이 정의와 공의를 행했어요. 정의가 필요한 곳엔 정의를 행했고 공의가 필요한 곳엔 공의를 행했던 거죠. 그러니까 다윗은 군인으로뿐만 아니라 왕으로서도 정말 훌륭했어요. 그는 정의와 공의가 뭔지 알았고 다스리는 자에게 그것이 제일 필요하거든요. 정의가 공의가 무엇인지. 여러분, 우리가 리더의 자리에 올라갔을 때 다 공의로 하면 사람 죽어요. 또 다 정의로 하면은 망해요. 기준이 없어져가지고. 이것이 공정하게, 그러니까 공평하게, 정말 지혜롭게 잘 있어야 됩니다. 아이들 키울 때도 그렇고 또 어디에 리더가 돼도 마찬가지죠. 오늘 쉬는 날인데 여러분, 그래서 성경 읽으십시다. 여러분 읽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삶 가운데서 다윗의 인생을 봅니다. 주님 주신 땅을 회복하고 그것 가운데 공의와 정의를 베푸는 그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 또한 주님이 주신 그것을 온전히 차지하게 하시고 그 차지한 가운데 교만함과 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정의와 공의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봅시다.